캐나다 전역의 대형 수퍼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닭고기 대부분이 일반 항생제로는 퇴치할 수 없는 superbug에 오염돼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acteria reproduce very simply and rapidly by doubling their contents and splitting in two.
CBC-TV 마켓플레이스 제작진에 의하면 Vancouver와 토론토, 몬트리올 등 대도시 수퍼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닭 100마리를 표본 추출해 연구기관에 분석을 의뢰한 결과 3분의 2가 대장균과 살모넬라균 등 슈퍼박테리아에
풍부하게 나옵니다. 우리가 필요한 그 필수 미네랄은 주로
Just one bacterium, dividing every 20 minutes.
오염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발견된 박테리아 대부분이 최소 한 가지에서 최다 8가지 종류의 항생제에 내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효과의 원인은 알칼리
이들 샘플에는 국내 유명 브랜드들이 포함돼 있어 심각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같은 슈퍼박테리아가 생긴 이유는 농부들이 달걀 질병을 막고 성장 촉진을 위해 항생제를 남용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미네랄이
반면 캐나다 양계업계에서는 항생제 남용 사실에 대해 부인하고 적당히 이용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CBC는 양계업자들이 항생제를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히지 않고 있으며 캐나다는 유럽과 달리 항생제 사용에 따른 규제가 마련돼 있지 않기 때문에 남용 실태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박테리아를 고열로 가열할 경우 대부분이 살균되지만 조리 과정에서 박테리아균이 주변 환경으로 옮겨진 뒤 2차 감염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Superbug가 인체에 침투할 경우 기존의 항생제로 퇴치할 수 없기 때문에 단순한 식중독에서 끝나지 않고 건강을 크게 해치거나 생명까지 앗아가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닭고기 구매를 할 때는 항생제 사용 여부 등을 따져서 구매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CBC 방송은 슈퍼박테리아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열에 익히기 전에 닭고기를 절대로 씻지 말 것, 화씨 165도 이상의 온도에서 조리할 것, 조리한 후에는 식기 및 손을 반드시 씻을 것, 수퍼마켓에서는 바닥까지 잘 포장된 닭고기를 선택할 것, 가능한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은 고기를 구입할 것 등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당부했습니다.